고등학교 원서 접수 공지가 올라왔습니다. 학칙에 따라 학교 홍보는 여기 있는 여고 방송부가 맡기로 했습니다.
여고라는 학교는 안 있나. 학생들을 위한 학교라니까.
아, 이게 뭔 급식이야, 급식. 가지볶음 이 자식, 이거 이대로는 안 됩니다.
여고는 학생 의견 반영 급식이야.
이왕이면 급식계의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. 김천여고 학생으로서 영상 선생님께 눈물을 맡기겠습니다.
등급이 확실해요. 다 같이 공부하면.
김천여고 학생들은 다 같은 편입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등급 컷이 올라갔습니다.
등급 컷이.
등급이 떨어지면 어떡합니까? 성적이 가장 중요한데.
성적이 때려 죽여도 안 올라옵니다. 입시는 생기부가 최전방이야.
시간은 계속 흐르는데 반에서 품만할 사람 있습니까?
지금 해지만 가면 그 즉시 일 등급이야.
해지란을 쓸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.
그래, 여고 임마 여고.
도서관 사용 여부는 누가 김천여고를 선택하는가에 달려 있다.
어떻게 하시려고?
김천여고 홍보하러 가야지.
버스를 흔들어라. 의심을 거두고 김천여고에 들어오라.
뽑으라고.
실패하면 전학점, 성공하면 서울대 아닙니까?